야스오? 근데 야스오 이번에도 버프돼서 좋아졌던데 야스오도 괜찮을 것 같긴. 근데 난 야스오가 싫은데. 음, 오케이, 나르 한번 합시다. 아무래도 나르 유저기 때문에 나르를 한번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말코그모네요. 좆됐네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조졌네. 아니, 코그모? 코그모인데 저거? 상당히 나쁘구만. 일 코어로 바로 분노의 칼. 나는 화나있다. 나는 화나있다. 음, 난 화나있다. 아, 근데 이거 롤 버그 이거 언제 고치냐? 아니, 계속 들리는 거 이거 뭔데? 아니, 이거 왜 계속 들림? 어, 야, 이거 다 꺼도 안 돼. 레전드. 아싸, 삼십일 점 내꺼. 개꿀맛. 내가 미드해도 됨? 안 될 것 같네. 다, 어, 뭐야. 답 갑니다. 잠시만요. 벌써부터 그렇게 막 하시면 안 됩니다. 저기요. 어허, 안 됩니다. 하지 마세요. 아이고야. 아니, 미친놈들. 야이씨. 잠만, 잠만, 나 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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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가. 이거 포션으로 버틸 수 있나? 안 될 것 같은데? 나 좀 사올 걸 그랬나? 더블유 하면 사정거리 너, 멀어지는 거 아니야? 라인을 빨리 정리해. 라인을 빨리 정리해. 나의 가르침으로 할 수 있어. 근데 너 뭐 산마임? 근데 우리 팀 한 명 어디가? 아, 쟤, 쟤, 야, 먼지나, 이 새끼들아. 먼지 난다고. 예, 일단 이렇게 버텨. 일단 이렇게 버텨.
아이씨, 혼자 하는 거 개빡세네. 이거 어떻게 해. 난 살려주세. 어, 보여주자. 나 코그모. 저런 벌레 새끼들 이 대일 쌉 가능. 와. 집가 집가 집가. 안돼 안돼 안돼. 아, 아까운데 이건 좀. 일로 여기서 오나? 올라나? 오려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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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오죠? 이거 더블유 삼 맞지? 아, 아닌가? 몰, 몰라요. 봐봐, 너 이 자식 혼자서 안 되잖아. 어, 뭐야. 네? 용? 어. 야, 나 mana가 없다. 이거 그냥 끔살인데, 이거 들어오면? 빨리 레, 레벨업, 레벨업, 빨리 레벨업. 갑시다. 응, 뭐임 이거? 일로 와봐. 아니, 나를 했으면 이겼잖아요. 요? 한 명 어디 갔냐? 뭔가 수상한데? 한 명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? 지금 이 어딘가에서 지금 땅굴을 파고 있는 건가? 어디냐? 너의 추한 촛대를 내보이라. 뭐야, 없는데?
오케이, 이제 풀 도니까 요네 궁 피할 수 있음. 아, 근데 와드가 없는데? 몰라나? top은 혼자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. 오케이. Adiós. 아, 쉽지 않아. 이런 거 뭐, 이런 거는 이 대 일이라서 어려웠던 거지. <clears throat> 아전 괜찮아요. 지금 우리가 굉장히 유리야. 음, 아, 아니 이것까지 이렇게 한다고? 개넘네. 뭐이. 계약한데? 연약한 새끼. 뭐이. 어, 놀래라, 뭐야 이거. 아니, 몇 명 오는 거이. 아, 나이스. 아, 지렸다. 어? 응, 나이스. 엄청났다 나 방금. 인정? 인정. 저거 오케마그. 어, 잡았다 이거. 뭐냐 이거? <laughs> 저렇게까지 살아야 합니까? 근데 이거 또 싸움이 이길 것 같은데. 우리 그럼 겁나 잘 컸음 우리 다. 쟤들 궁 쓰려고 할 것 같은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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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맞들 이겼다. 이 정도면 잘했지. 음. 왜 그렇게 안 하는 거야? 잘 큰 애가 지금 저거죠? 잘 큰 애가 top에 있는 쟤인데 한번 막아봅시다.
아, 잘 끝낸 이유가 있었어. 하지만 죽었죠. 나이스. 안 되죠. 응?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다 되고 힘들긴 해. 맞아, 맞아. 맞아. 뭐야? 아니, 이게 서렌 된다고? 잠시만요. 아니, 야, 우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잘해, 얘, 얘들아. 아니, 아니, 얘, 얘들아. <laughs> 왜 이렇게 포기하는 거야? 그래도 뭐, 아, 이거 근데, 아, 너무 아쉬운데? 아니, 이거 이렇게 끝냈어야 돼? 아, 이거 근데 저거 탈주자 아니었으면 이거 우리 더 잘할 수 있었어. 아니, 씨발, 뭔데 이거 딜, 딜량. 게임 나 혼자 했잖아, 얘들아. 아니, 탑에서 이 대일 버텨줬는데 지금 뭐 하는 거임? 나 뭐 한 건데? 탑에서 이 대일 이겨주고, 어? 어, 내가 킬 지금 제일 잘하고 지금 딜량도 내가 제일 높은데, 얘들아. 반성하자. 템, 아, 아, 이렇게 끝내는 거 너무 아쉬워. 와, 이걸 이렇게 끝낸다고? 진짜 삼 대 탈모 가자, 얘들아. 네, 뭐 재밌게 했습니다. 그래도 뭐 뽑을 건 다 뽑았네요. 음, 코그모가 근데 진짜 사기긴 사기다. 뭐 재밌게 했습니다. 단일 모드 코그모였습니다. <laughs>